만약에 이런 경우가 있어요. 내가 짧은 시간 동안에 운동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다.
동수 IC.
그러면은 짧고 강하게 운동하시는 게 좋겠죠.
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좀 시간이 있다 하시면은요, 아주 저강도는 아니고 중강도로 걷기 운동을 해서 30분 이상에서 1시간 정도 운동을 하시는 게 지방을 태우는 데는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다이어트에서 제가 제일 강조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간헐적 단식인데요. 간헐적 단식은 우리 현대인들한테 정말 중요한 다이어트 방법이에요. 간헐적 단식이 나온 이후로 이것을 하시면서 효과가 없다 있다 막 얘기들이 많은데, 저는 간헐적 단식은 다이어트에 있어서 상당히 좋은 효과를 보는 방법이라고 자신을 하고 있습니다. 간헐적 단식이 왜 중요한가 하면요, 특히 이제 우리가 현대로 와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얼마나 많이 먹느냐보다는요, 언제 먹느냐가 상당히 중요해졌어요. 예전에 우리 인류들은 어떤 사냥을 하거나 채집을 했을 때 먹고, 또 한동안 공복 상태로 지내다가 또 사냥을 하거나 이랬을 때 먹고, 이런 것들이 반복되었지만 현대에 와서는요, 아무 때나 먹습니다.
약 600m 앞 광교호수마을, 광교마을 방면 지하차도 오른쪽 옆길입니다.
낮에도 먹고 밤에도 먹고 새벽에도 먹고 또 아침에도 먹고, 이렇게 먹는 것들이 결국은 다이어트를 방해하고 비만으로 가고 우리의 건강을 위협하는 문제가 돼버렸어요.
우측 첫 번째 차로로 주행하세요.
그래서 이 간헐적 단식은 낮에는 먹고 밤에는 쉬자는 아주 기본적인 원리를 지키자는 것이에요. 우리 뇌와 소화관에는 두 가지 생체 시계가 있습니다.
잠시 후 지하차도 오른쪽 옆길입니다.
뇌의 시계는요, 해가 져 있으면 낮이라고 인식하고요, 해가 지면은 밤이라고 인식을 하죠. 그런데 소화기계의 시계는 어떻게 작동하냐면요, 먹으면 낮이고요, 먹지 않으면 밤이라고 인식을 해요. synchronize라고 얘기하는데 서로 이것들을 맞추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낮에는 먹고 밤에는 잔다. 아주 기본적인 거지만 우리 현대인들은 이걸 지키기가 정말
약 300m 앞 광교마을 사거리에서
상현역입니다.
어려워요.
법원
앞에가 상현역.
그래서 밤에 야식 문화.
관찰청 방면.